한동훈 장관님,
예.
대체복무에 대해서 알고 계시죠?
대체복무 제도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
네. 현재 법무부 예하에는 대체복무요원이 몇 명 있습니까?
미리 제가 사전 질문을 안 받은 상태에서 숫자를 물어보시면 제가 답하기는 어렵습니다.
대략 몇 명입니까?
필요하시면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.
대체복무요원 어디에 근무하고 있습니까?
위원님, 이거 사전에 저희한테 질문 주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대체복무위원을 물어보시면 법무장관에게, 예, 자,
장관님, 장관님!
위원님, 호통 치실 일이 아니잖아요.
자,
왜 호통을 치십니까? 그리고 제가 확인하고 말씀드리겠다고 말씀드렸죠? 예.
대체복무요원에 대해서 잘 모른다고요? 이것은 법무부 장관이 직무유기하는 겁니다. 법무부 교정시설에 대체복무요원 1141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.
위원님, 갑자기 지금 제가 대체복무위원을 모른다고 한 게 아니라 몇 명인지를 그냥 다짜고짜 물어보면 지금 여기서 어떻게 답변하겠습니까? 제가 사후에 말씀드리겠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
한전 장관, 지금 무슨 시간입니까?
예. 질문에 답을 하는 시간입니다.
대정부 질문 시간이고 꼭 예상 질문이 있어야 답할 정도밖에 안 됩니까?
위원님, 숫자를 물어보는 거에 답할 수 있는 사람은 잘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확인해서 말씀드리겠다고 말씀드렸죠.
지금 그럼 우리나라 검사는 총 대략 몇 명입니까?
글쎄요, 한 2,000명 될 것 같은데요?
그래요. 그 정도 답변해도 돼요. 2,000명인데 대체복무요원은 1,141명인데 관심이 없단 말이죠. 교정시설에서 가장
그 위원님 생각입니다. 위원님이 한쪽으로 말씀하시는 것이고요.
가장 힘든 일을 하고 있는데 그렇죠. 대체복무요원 실태조사 매년 하게 돼 있습니까? 어떻게 하게 돼 있습니까?
위원님, 사전에 이런 정도 질문 요지를 주게 돼 있죠. 국회법상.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마치 그렇게 지금 뭐 장학 퀴즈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
질문 요지 없으면 못합니까? 작년에 실태조사를 했었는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. 그중에 문제가 뭡니까?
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질문해 주시면 그거 확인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참, 헌법에 신성한 국방의 의무라고 돼 있습니다. 대체복무도 병역 의무, 신성한 복무를 대신하는 겁니다. 그런데 왜 관심이 없죠?
동의합니다. 제가 관심 없다고 위원님 마음대로 그렇게 속단하실 일이 아니에요.
대체복무요원 한 분이라도 면담한 적이 있습니까?
위원님, 지금 말씀하신 취지에 그냥 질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아니, 그 사람들의 지금 삶, 근무 여건이 형편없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죠. 그럼 아직도 한 번도 방문도 안 하고 간담회도 안 했단 말입니까?
역대 법무장관 중에 그거 한 사람 없을 것 같은데요?
그거 생긴 지 2년밖에 안 됐습니다.
위원님, 소통치지 마시고요. 제가 그러려고 나온 건 아니니까요.
아니, 법무부 장관은 본업에 충실하세요. 정치적으로 놀지 말고. 이것이 법무부 장관이 얼마나 자신의 업무에 소홀히 하는지 입증해 보이는 것이죠.
그걸 그렇게 입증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없을 것 같고요. 국민들께서 판단하실 것 같습니다. 예.